노인 복지관 복도를 걸어가던 중 뒤에서 누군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실례합니다. 잠깐만요. 뒤돌아보니 70대 정도로 보이는 할머니의 팔을 살며시 붙잡고 있는 50대 중반의 남자분이 서 계셨어요. 단정한 셔츠에 정갈한 머리, 그리고 무엇보다 할머니를 대하는 모습이 너무나 다정해 보였습니다. 혹시 여기서 일하시는 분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머니께서 화장실이 급하시다고 하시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서요. 저는 윤미영입니다. 올해 52, 6개월 전에 30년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여자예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 노인복지관에서 일한 지 3개월째입니다. 사실 이혼을 결심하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결혼 초기부터 시작된 남편의 가부장적인 태도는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졌거든요. 제가 아이를 낳고 육아에 전념하고 있을 때도 남편은 집안일 하나 도와주지 않았어요. 여자가 애 키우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나는 돈 벌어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시어머니한테 잘해야지. 며느리가 시댁 식구들 챙기는 게 당연하지. 이런 식으로 모든 책임을 저에게만 떠넘기고 자신은 가장이라는 이유로 왕처럼 굴었어요. 시댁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며느리가 너무 자기 주장이 세다. 아들 뒷바라지를 제대로 해야지 왜 그렇게 투덜거려. 집안 대소사는 시어른이 결정하는 거야. 며느리가 나서면 안 돼. 30년 동안 정말 숨막히게 살았어요. 제 꿈도, 제 의견도, 제 감정도 모두 무시당하면서 살아야 했거든요. 아이들을 위해 참고 또 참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점점 메말라 가는 것을 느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모두 성인이 되고 결혼하고 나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아이들 핑계도 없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나머지 인생도 이렇게 살아야 하나? 마침 큰딸 수진이가 명절에 와서 이런 말을 했어요. 엄마, 솔직히 말할게요. 엄마가 아빠랑 살면서 행복해하는 모습 한 번도 못 봤어요. 뭐라고? 엄마는 항상 눈치 보고 참고 화내지도 못하고 보는 저희가 답답해요. 그래도 가정이라는 게. 엄마, 이제 엄마 인생 사세요. 아빠랑 살기 싫으면 이혼하세요. 저희는 이미 다 컸어요. 둘째 아들 민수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엄마, 아빠가 엄마를 어떻게 대하는지 저희 다 봤어요. 존중 같은 건 없잖아요. 민수야. 엄마는 아빠 하인이 아니에요. 엄마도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저희는 엄마가 어떤 선택을 하든 지지할게요. 아이들의 격려를 받고 나서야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그동안 아이들 때문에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아이들은 제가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었던 거예요.
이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 남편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이혼? 갑자기 웬 소리야? 갑자기가 아니에요. 30년 동안 생각해온 일이에요. 뭐가 불만이야? 내가 바람 피운 것도 아니고 돈 못 벌어온 것도 아니고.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저는 30년 동안 한 번도 존중받은 적이 없어요. 존중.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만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고는 오히려 시원해하더라고요. 알았어. 그렇게 하자. 어차피 이제 집에서 할 말도 없고 아이들도 다 갔는데 뭐. 마치 저와의 결혼 생활이 의무였던 것처럼 말하는 남편을 보면서 더욱 확신했어요. 이혼이 맞다고. 30년간의 결혼 생활이 그렇게 끝났어요. 슬프기보다는 홀가분했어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이혼 후 처음 몇 달은 정말 자유로웠어요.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혼자만의 시간. 늦잠도 자고 보고 싶은 드라마도 마음껏 보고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30년 만에 처음으로 온전히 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씩 외로워지더라고요. 자유로운 것과 외로운 것은 다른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땄어요. 공부하는 과정도 재미있었어요. 30년 만에 하는 공부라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점 재미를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자격증을 취득한 후 이노인 복지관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이 생각보다 보람 있었어요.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어르신들을 보면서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그날 그 남자분을 만나고 나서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30년 동안 잊고 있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할머니를 화장실까지 모셔다 드리고 밖에서 기다리는 동안 그 남자분과 잠깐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머니를 정말 잘 모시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혼자 계시니까 가끔 모시고 나와야죠. 그분의 목소리가 참 따뜻했어요. 할머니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계속 화장실 쪽을 신경 쓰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 남편은 시어머니를 모시는 일을 모두 저에게 떠넘겼었는데 이분은 직접 어머니를 모시고 다니시는 거예요. 어머니가 나오셨네요. 할머니가 화장실에서 나오시자 그분이 바로 다가가서 팔을 받쳐드렸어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시고요?
응, 고마워. 이 아가씨가 도와줬구나. 할머니께서 저를 보시며 웃으셨어요. 네, 할머니. 언제든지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그분이 인사를 하려는데 할머니가 갑자기 말씀하셨어요. 아가씨, 우리 아들 좋은 사람이야. 혼자 사나? 어머니. 그분이 당황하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시더라고요. 아, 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고 헤어졌지만 왠지 모르게 그분 모습이 계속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할머니를 대하는 그 다정한 모습, 정중한 말투, 그리고 뭔가 신사적인 분위기까지. 30년 동안 함께 살았던 전 남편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일주일 후 그분이 다시 할머니와 함께 복지관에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도움 주신 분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건강하세요? 네, 덕분에 잘 지내고 계세요. 어머니께서 그날 이후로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친절한 아가씨 이야기를. 할머니께서 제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가씨 정말 고마웠어. 우리 아들도 좋은 사람이니까 친하게 지내요. 어머니 그러시면 안 돼요. 그분이 당황하시며 할머니를 말렸지만 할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뭐가 안 돼? 좋은 사람끼리 친하게 지내는 게 뭐가 나빠? 그날부터 그분이 복지관에 오실 때마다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게 되었어요. 이름도 알게 되었죠. 김정우 씨라고 하셨어요. 저는 윤미영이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정우 씨는 정말 예의 바른 분이었어요. 할머니를 대할 때도 그렇고 복지관 직원들을 대할 때도 항상 존댓말을 쓰시고 정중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할머니를 정말 세심하게 챙기시더라고요. 어머니 물 드실까요? 어머니 너무 춥지 않으세요? 어머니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어머니의 안부를 묻고 챙기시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받았어요. 전 남편은 시어머니께 그런 관심을 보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정우 씨가 조심스럽게 제안하셨어요. 혹시 시간 되실 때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어머니 이야기도 좀 나누고 싶고 복지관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혼 후 처음으로 남자분과 둘이서 만나는 거였거든요. 네, 좋아요. 그렇게 복지관 근처 조용한 카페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어머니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정우 씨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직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지만 가끔 기억을 못하실 때가 있어서요. 그래서 복지관에 자주 모시고 오는 거예요.
혼자 두기가 불안해서요. 정말 효자시네요. 아니에요. 당연한 일이죠. 어머니가 저를 키워주셨는데 그분의 겸손한 모습이 더욱 인상적이었어요. 혼자서 모시기 힘드시지 않아요? 사실 조금 힘들긴 해요. 아내가 5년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아내 간병하면서 어머니도 돌봐야 했거든요. 그런데 아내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어머니만이라도 잘 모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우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아팠어요. 혼자서 치매 걸린 어머니를 모시는 게 얼마나 힘들까요? 게다가 아내까지 잃으셨다니. 저도 최근에 이혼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힘든 결정이셨을 텐데요. 30년 동안 참고 살다가 아이들이 다 결혼하고 나서 용기를 냈어요. 30년이면 정말 오랜 시간이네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정우 씨가 진심으로 공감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 따뜻한 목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날 이후로 가끔씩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어머니 이야기, 복지관 이야기 위주였는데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저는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정우 씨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아내가 아프기 전에도 그랬어요. 성격이 많이 달랐거든요. 저는 조용한 성격인데 아내는 활발하고 사교적이었어요. 그러셨군요. 서로 다른 게 나쁜 건 아니지만 때로는 힘들었어요. 그래도 아내가 아픈 동안은 최선을 다해 간병했어요. 그게 남편의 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정우 씨의 책임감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전 남편과는 정말 다른 분이었어요. 전 남편은 제가 아플 때도 제대로 돌봐준 적이 없었거든요. 미영 씨는 어떠셨어요? 30년이면 정말 오랜 시간인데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 30년 동안 제 의견은 한 번도 존중받지 못했거든요. 모든 걸 남편과 시댁 위주로 살아야 했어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정우 씨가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그런 결혼 생활이었다면 정말 힘드셨을 텐데요. 부부는 서로 존중해야 하는 건데 이제는 괜찮아요. 오히려 자유로워서 좋아요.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있고 저도 요즘은 조금씩 새로운 삶을 생각해보게 돼요. 아내가 떠나고 5년이 지났는데 계속 과거에만 매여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점점 가까워졌어요. 정우 씨는 정말 진심으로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고 저도 그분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2개월 정도 지났을 때 정우 씨가 특별한 제안을 하셨어요.
미영 씨, 이번 주말에 시간 되시면 같이 영화 보러 가실래요? 오랜만에 기분 전환도 할 겸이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30년 만에 누군가와 데이트를 하는 거였거든요. 네, 좋아요. 그 주말 정말 오랜만에 영화관에 갔어요. 로맨틱 코미디였는데 오랜만에 마음 편히 웃을 수 있었어요. 영화를 보는 동안 가끔씩 정우 씨를 힐끗 보게 되었는데 그분도 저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재미있었어요. 저도요. 오랜만에 이렇게 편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영화 후에는 함께 저녁도 먹었어요. 조용한 한식당이었는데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미영 씨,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미영 씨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에요. 아내가 떠난 후로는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정우 씨의 고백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혼하고 나서 이런 기분은 처음이에요. 혹시 저와 좀 더 가까워져도 될까요? 아직은 조심스럽지만. 네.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어요. 52과 56의 늦은 사랑이었지만 설레는 마음은 20대 때와 다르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더 간절하고 소중했어요. 정우 씨는 정말 다정한 분이었어요. 항상 제 의견을 존중해 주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 인사를 하시고 데이트할 때도 항상 제가 편한지 물어보셨어요. 오늘 어디 가고 싶으세요? 미영 씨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하죠. 피곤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30년 동안 전 남편한테서 들어본 적 없는 말들이었어요. 전 남편은 항상 자기 위주였거든요. 한 번은 제가 감기에 걸렸을 때 정우 씨가 직접 죽을 끓여서 가져다 주셨어요. 몸이 안 좋은데 나오시면 안 되죠. 제가 와야죠. 고마워요. 이런 거 처음이에요. 뭐가요? 남자분이 저를 위해 음식을 해주는 게요. 결혼 30년 동안 남편이 해준 음식이라곤. 말을 하다가 멈췄어요. 비교하는 게 실례인 것 같아서요. 정우 씨가 놀라시더라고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까. 앞으로는 제가 미영 씨를 잘 챙겨드릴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50년 넘게 살면서 이렇게 따뜻한 말을 들어본 게 언제인지 모르겠더라고요. 4개월 정도 사귀면서 정우 씨 어머니와도 가까워졌어요. 미영아, 우리 아들이 너 만나고 나서 정말 밝아졌어. 어머니.
예전에는 항상 우울해 보였는데 요즘은 웃는 일이 많아졌어. 집에서도 콧노래를 부르더라고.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니 뿌듯했어요. 그리고 말이야, 정우가 너한테 반했나 봐. 매일 미영이 얘기만 해. 어머니 부끄러워요. 뭐가 부끄러워? 좋은 일인데. 나도 며느리 같은 딸이 생긴 것 같아서 기뻐. 할머니께서 저를 정말 친딸처럼 아껴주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정우 씨 어머니의 치매가 점점 심해지신 거예요. 미영 씨 어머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정우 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니에요. 미영 씨까지 힘들게 할 수는 없어요. 이미 복지관 일도 하시는데. 하지만 저는 돕고 싶었어요. 정우 씨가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 힘들어 보였거든요. 그리고 할머니를 정말 친어머니처럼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잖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정말 괜찮으세요? 너무 부담되실 텐데. 네, 함께 하고 싶어요. 어머니를 진짜 친어머니처럼 생각하거든요. 그때부터 정우 씨 댁에 자주 가서 어머니를 돌봤어요. 치매가 심해지면서 밤에도 깨시는 일이 많았는데 제가 밤샘 간병을 도와드렸어요. 미영 씨 정말 고마워요. 혼자였다면 어떻게 했을지. 미영 씨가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저희가 함께 하는 거죠. 혼자 하실 일이 아니에요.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저희 사이가 더욱 깊어졌어요. 힘든 일을 함께 나누니까 더 끈끈해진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어머니도 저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미영아 고마워. 내가 와서 우리 집이 환해졌어. 정우도 웃음이 늘었고. 8개월 정도 지났을 때 정우 씨가 프로포즈를 하셨어요. 미영 씨, 저와 결혼해 주세요. 정말요? 네. 미영 씨 없는 제 인생은 상상할 수 없어요. 미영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머니 간병도 있고 제 나이도 이제 그것도 함께 하면 돼요. 미영 씨가 있어서 어머니도 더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어요? 정말 그랬어요. 할머니께서 저를 며느리처럼 아껴주셨거든요. 네, 결혼해요. 그렇게 저희는 53세 재혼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 준비를 할 때 아이들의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엄마 정말 행복해 보여요. 수진이가 말했어요.
아빠와 있을 때랑 표정이 완전히 달라요. 엄마가 이렇게 웃는 모습 언제 봤나 싶어요. 민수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가 이렇게 행복해 하시는 걸 보니까 저희도 기뻐요. 정우 아저씨가 정말 좋은 분 같아요. 그리고 아저씨가 엄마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보여요. 정우 씨 역시 제 아이들을 친자식처럼 챙겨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한 가족이네요. 잘 부탁드려요. 네, 저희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어머니를 아버지라고 불러도 될까요? 물론이죠. 기뻐요. 결혼식은 간소하게 했어요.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만 모셔서 조촐하게 치렀죠. 화려한 드레스 대신 단정한 한복을 입었는데 정우 씨가 정말 예쁘다고 해주셨어요. 미영 씨, 아니 이제 여보라고 불러야겠네요. 어색해요. 저도요. 하지만 좋은 어색함이네요. 결혼 후 생활은 정말 행복했어요. 정우 씨는 집안일도 함께 하시고 어머니 간병도 함께 하시고 무엇보다 항상 저를 배려해 주셨어요. 오늘 뭐 하고 싶어요? 피곤하시면 쉬어도 돼요. 제가 할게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새삼 감사했어요. 30년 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말들이었거든요. 특히 집안일을 함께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설거지도 함께하고 빨래도 함께하고 청소도 함께 했어요. 여보, 설거지 제가 할게요. 아니에요. 같이 해요. 혼자 하면 심심하잖아요. 이런 대화를 나눌 때마다 행복했어요. 어머니도 저를 정말 좋아해 주셨어요. 미영아, 고마워. 네가 와서 우리 집이 환해졌어. 정우도 웃음이 늘었고 나도 딸 생긴 것 같아서 기뻐. 비록 치매 때문에 가끔 저를 못 알아보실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한 번은 치매가 심해지셔서 저를 아예 모르는 분인 줄 아시고 경계하신 적이 있었어요. 당신 누구야? 우리 집에 왜 있어? 그때 정우 씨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어요. 어머니, 이분은 미영이에요. 제 아내이고 어머니 며느리예요. 며느리? 언제 결혼했어? 얼마 전에 결혼했어요. 어머니도 좋아하셨잖아요. 그래? 잘생긴 며느리네. 우리 아들 잘 부탁해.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마음이 아프기도 했지만 정우 씨와 함께 극복해 나갔어요. 결혼한 지 8개월 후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평화롭게 잠드시듯 가셨지만 정우 씨가 정말 많이 슬퍼하셨어요. 어머니, 제가 미영이랑 행복한 모습 많이 보여드렸죠. 미영이도 어머니를 정말 좋아했어요. 장례식장에서 정우 씨가 어머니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눈물이 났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편히 쉬세요.
제가 정우 씨를 위로해드렸어요. 미영 씨 덕분에 어머니 마지막까지 잘 모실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혼자였다면 어떻게 했을지. 저도 어머니를 진짜 친어머니처럼 생각했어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희는 더욱 가까워졌어요. 슬픔을 함께 나누니까 더 끈끈해진 느낌이었어요. 지금은 결혼한 지 2년이 되었어요. 매일이 행복해요. 정우 씨와 함께 여행도 가고 취미 활동도 함께하고 무엇보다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요즘은 함께 요리하는 재미에 빠져 있어요. 정우 씨가 의외로 요리 솜씨가 좋으시더라고요. 여보, 오늘은 뭐 해 먹을까요? 파스타 어때요? 제가 해볼게요. 저도 도와줄게요. 이렇게 함께 요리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주말에는 등산도 함께 가요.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제는 꽤 익숙해졌어요. 여보, 힘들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가요. 무리하지 마세요. 우리 시간 많아요. 이런 배려를 받으면서 등산하니까 더 재미있어요. 가끔 옛 생각이 나요. 만약 30년 전 남편이 정우 씨 같은 사람이었다면 어땠을까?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지금이 더 소중하니까요. 여보, 오늘도 고마워요. 뭐가요? 그냥 옆에 있어줘서요. 매일매일이 감사해요. 저야말로 고마워요. 미영 씨 덕분에 다시 사는 기분이에요. 이런 대화를 나눌 때마다 정말 행복해요. 50대에 찾아온 두 번째 사랑이지만 첫사랑보다 더 깊고 진실해요. 서로의 상처를 아니까 더 조심스럽게 대하고 혼자였던 시간이 있었기에 함께하는 시간이 더 소중해요. 요즘은 복지관에서 일하면서 다른 어르신들께도 희망을 드리려고 해요. 나이가 들어도 사랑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혼자 사는 것도 좋지만 좋은 사람 만나면 함께하는 것도 행복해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르신들이 웃으시면서 대답하세요. 미영 씨 덕분에 희망이 생겨. 미영 씨 보면 용기가 나. 이런 말씀을 들으면 뿌듯해요. 한 번은 70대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영 씨, 나도 남편 잃고 10년 넘게 혼자 살았는데 이제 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물론이에요. 할머니는 아직 젊으세요. 좋은 분 만나실 거예요. 정말 그럴까? 네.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52에 새로운 사랑을 만났잖아요. 그 할머니께서 최근에 좋은 분을 만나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기뻤어요. 정우 씨도 저와 비슷한 마음인 것 같아요. 미영 씨 덕분에 인생이 달라졌어요. 50대에 이런 행복이 올 줄 몰랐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매일이 감사해요.
우리 정말 운이 좋았어요. 서로를 만날 수 있어서. 앞으로 10년, 20년 더 함께 하고 싶어요. 서로 늙어가면서도 계속 사랑하고 서로를 돌보며 살아가고 싶어요. 어제 정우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여보, 우리 나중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손잡고 다니자. 좋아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살아요. 약속해요. 정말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젊었을 때는 몰랐던 진짜 사랑을 지금 느끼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정우 씨가 출근하는 저를 배웅해 주면서 말했어요. 조심히 다녀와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30년 동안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말이었는데 지금은 매일 들을 수 있어요. 사람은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50대라고 해서 사랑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이 나이에 만나는 사랑이 더 진실하고 깊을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지금도 복지관에서 일하면서 새로운 어르신들을 만나요. 그 중에는 저처럼 힘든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도 분명 새로운 기회가 올 거예요. 그리고 혹시 지금 힘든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는 것만이 미덕은 아니에요. 때로는 용기를 내서 새로운 선택을 하는 것도 필요해요. 저는 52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고 지금 정말 행복해요. 매일매일이 감사하고 내일이 기대돼요. 정우 씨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최근에는 함께 봉사활동도 시작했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도시락을 배달하는 일이에요. 여보, 이런 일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저도요. 우리가 받은 행복을 나누는 기분이에요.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더욱 보람을 느껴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함께 나누며 살고 싶어요. 서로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주면서 말이에요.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